야, happy birthday. 두 개면 되지 않을까? 짜자잔. 완성입니다. 짜자잔. 짜잔. 제가 애용하는 bread입니다. Protein이랑 fiber, fiber가 많이 들어가는 제품이고, 그다음에 이번에 코스트코에서 이게 구 점 구 분가 여섯 개라서, 근데 크기가 엄청 커요. 제가 평소 샀던 것보다 진짜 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유산균 이게 한 십, 십칠 점 몇 불이었던 것 같아요. 오메가쓰리 계란입니다. 오메가쓰리 먹은 뒤로는 그냥 일반 계란은 별로 먹고 싶지가 않아요. 완전 노래가지고 노른자가 좋습니다. 이것도 두 개씩 들어가지고 저렴해서 하나씩 나누어요. 그리고 oh my god. 그리고 cucumber가 이 점 몇 달러 하더라고요. 엄청 싼 거라서 오랜만에 샐러드도 원래 두 개씩 붙어 있는 건데 반반. 마지막으로는 김치.
코스트코 김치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먹어봤는데 완전 맛 괜찮고, 그리고 좋은 점은 음, 저게 그거 뭐야, ingredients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좋아요. 여기는 킴스마트나 다른 그 마트에서 만든 김치는 뭐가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모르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뭐 들어갔고 성분 같은 걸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짜잔. 짜잔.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야, 너네 코까지 굴더라. 미용을 못해서 눈이 안 보이는 아이들. 넌 눈을 감고 있는 거니, 벨라야? 자니? 코코야. 벨라 자니, 코코야? 음, 배 뒤집는 거. 어머, 어머, 어머. 벨라, 벨라야. 그래, 방해 안 할게. 잘 자. 안녕. 벨라, 벨라. 벨라.
여기 케이크가 진짜 유명해요. 한국 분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코워커가 진짜 맛있다 했는데 선물로 받았습니다. 치즈케이크하고 이거는 마차 크런치. 오늘 저녁은 운동 빡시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스타벅스.
저희 건강한 아침입니다. 저 비정상, 비정상회담 오십부터 시작해서 지금 백삼십일까지 왔어. <laughs> 음. 직접 만든 포케. 짜잔. 끝나버렸어. 벌써 봄이 오나봐요. 나나나. 친구야, 오랜만이야. 같이 가. 예. 오, 빠른데. 잘 가. 오늘은 생일 기념으로 놀러 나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화장했다. 예. Cheers. <laughs> 짠.
Sure. Uh,
Happy birthday, Taka.
eh?
<laughs> And Ellie. <laughs> Actually, I was on my diet, you know. So actually, it's my first time to go, I mean, to eat out.
Mm-hmm.
Oh my God.
Cabbage?
Yeah, I think so. Like a proud.
So you lost the weight? Well done. Oh my gosh.
Wow. We call this 육회. 육회.
You can. Oh, yeah, yeah.
타타. Oh, you know?
You know, you know.
How do you know? <laughs> Do you know?
You know, we also say you can.
육회?
You can.
육회.
You can.
Nice. 오운완 오늘도 트랙을 돌았습니다. 너무 예쁘다. 짜잔. 할인 천국입니다. 이럴 때 사야 돼요. 근데 루테인을 사고 싶은데. Take a video for my vlog. Yeah, you can take a photo first. Oh my gosh, so looks so yummy. <laughs> Yummy. Oh my, how can we eat? 잘 먹겠습니다. 아, お願いします? No. いただきます. Oh my god, I forgot it. Mm. You like it? So beautiful. Ellie! I'm Ellie. You know what? Try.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Wow.